하고 있어라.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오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베드로가 주님, 이 비유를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주인이 자기 집 종들을 맡겨 제때에 정해진 양식을 내주게 할 충실하고 슬기로운 집사는 어떻게 하는 사람이겠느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종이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게 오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하인들과 하녀들을 때리고 또 먹고 마시며 술에 취하기 시작하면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불충한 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거나 주인의 뜻대로 하지 않은 그 종은 매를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주인의 뜻을 모르고서 매 맞을 짓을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이다. 많이 주신 사람에게는 많이 요구하시고 많이 맡기신 사람에게는 그만큼 더 청구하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이거 나갔었는데 이제 다시 고쳤어요. 돌아왔습니다. 교우들이 신부님 원고 없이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막 몇 분이 그러셔서 그래도 원고는 써야 됩니다. <laughs> 오늘 평화방송 녹화일이라서 강론을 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될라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복음서에 보면은 마귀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하고 만나는 장면들 기억하시죠? 근데 우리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악마가 하느님 만나고 싶어 할까요? 1번 만나고 싶어 한다. 2번 만나기 싫어한다.
2번.
예? 싫어하죠. 그런데 왜 마귀 들린 사람은 자기 발로 걸어서 예수님 앞으로 가게 될까요? 그 복음서에 보면은요, 누가 데리고 간 거 아니에요. 마귀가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데, 악이 지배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악이 예수님 앞에서 도망가게 돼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예? 왜 그러냐면 우리 영혼이 하느님을 찾는 마음이 그만큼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악의 지배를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찾고 거기로부터 해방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그 악의 힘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저도 뭐 안수하러 가거나 성령 기도에 가거나 하면은 이렇게 악의 지배를 당하는 사람들이 종종 오기도 해요. 왜 올까요? 악마는 알죠. 하나님께로 가면은 내가 완전히 거기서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근데 우리 안에 있는 의지 자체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 갈망이 그 악의 힘을 이겨서 예수님께로 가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일독서를 보면은요, 바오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가 여러분을 죽을 몸을 지배하여 여러분이 그 욕망에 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지체를 불의의 도구로 죄에 넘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죽은 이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으로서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고 자기 지체를 의로움의 도구로 하느님께 바치십시오. 죄에 대해서 계속 어제도 경고하고 오늘도 경고하는데요. 죄가 어떤 힘을 갖고 있냐면 우리가 우리들의 의지가 악의 힘도 누를 수 없을 정도로 강하다는 게 그 마귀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만나려는 의지가 그렇게 강해요. 근데 죄는 그 의지 자체를 꺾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가 하나님께로 가고 싶은 마음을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만들어요. 이게 무서운 점인 겁니다. 죄를 저지르게 되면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 뭐죠? 수치심입니다. 수치심, 부끄러움, 드러내고 싶지 않은 마음.
그 마음이 계속해서 그 죄를 움켜쥐게 만들어요. 그리고 난 뒤에 거기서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나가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선택도 내가 하는 거죠, 분명히. 그러면은 그 부끄러움, 수치심, 숨기고 싶은 마음, 이 마음이 우리 안을 완전히 지배해가지고 그 죄에 익숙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주님을 찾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갖고 있는 그 불씨를 점점 점점 꺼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지 않게 만듭니다. 이게 죄가 갖고 있는 아주 무서운 모습이죠. 우리들이 이런 상태로 끊임없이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간다면 오늘 복음을 보면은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실 것이라고 오늘 복음이 선포하죠. 어제에 이어서도요. 그 모습이 변화되지 않은 상태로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면 그 만남이 어떤 만남이 이루어지겠습니까? 바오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의로움의 도구로 하느님께 바치십시오. 의로움의 도구가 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의로움이라는 거는요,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특히 이 의로움, 하느님의 의로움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말씀에 아주 성실하신 분이시다. 하느님은 당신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이런 하느님의 의로움의 도구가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하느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다고 믿고 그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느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이런 하느님의 의로움이 세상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 이게 의로움의 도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도구, 죄가 우리를 지배하는 그런 욕망의 도구, 죄를 주님으로 모시는 그런 죄의 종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이런 하느님의 의로움이 내 안에서부터 드러나게 하는 하느님의 종, 하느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 자녀, 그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 모습으로 우리들을 하느님께 봉헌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게 여러분들 종말을 가장 잘 준비하는 자세인 겁니다. 가장 잘 준비하는 자세예요. 유사종교에서는 종말이 가까웠다고 해서 어떤 유사종교 같은 경우는 14만 4천 명 안에 들어야 된다고 떠들기도 하고, 구원받을 사람은 미리 정해져 있다고 떠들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뭐 제한 조건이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막 모든 것을 다 팔아 넘기고 거기에 매진하고 그거는 복음의 정신이 아닌 거죠. 하루하루 성실하게 내가 하느님 의로움의 도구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종말 때에 주인이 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의 모습으로 우리들이 하느님을 만나게 해줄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벼락치기가 통합니까? 어제까지 원수로 지내다가 오늘 갑자기 잘해준다고 그 관계가 나아지나요? 그 관계가 아주 좋은 관계로 바뀝니까? 1번 바뀐다. 2번 절대 안 바뀐다. 몇 번이에요? 네, 안 바뀌죠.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에서는 벼락치기가 통하지가 않아요. 지금 막 닥쳐가지고 당장 뭐를 한다고 해서 그 관계가 완전히 좋은 관계로 바뀌지가 않는다고요. 믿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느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벼락치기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뭐가 닥쳤기 때문에 주님 오늘부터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모습으로 주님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하느님 없이 살아간 사람은 하느님 없이 살아간 그 모습 그대로 하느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하느님 말씀과 함께 살아가지 않은 사람은 하느님 말씀과 함께 살아가지 않는 마음으로 그 모습으로 주님을 분명히 만나게 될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일독서에서 경고하고 있는 이 죄의 힘에 대해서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죄는요, 한 번만 내 안에서 타협되고 허락되기 시작하게 되면 하느님께로 향하는 의지 자체를 완전히 꺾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악이 그거를 아주 잘 이용해요. 기도가 사라지게 만들고 하느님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게 만들고 하느님의 모습을 내 안에서 왜곡시켜버리게 만들고 그리고 계속해서 끝도 없는 어둠 속에 머물면서 주님께서 나를 만나러 오셨을 때 그 자리에서 곧바로 숨어버리려는 그런 선택을 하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죠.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종입니까? 주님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는 주님의 종이겠죠. 하지만 죄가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은 죄의 종일 뿐입니다. 그러면 죄가 시키는 일이 뭘까요? 하느님께 용서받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내 자신을 성찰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모든 것을 솔직하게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고해소로 걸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주님과 진실한 관계를 맺지 않으려는 마음, 이런 게 죄가 우리 안에서 시키는 일들이죠.
오늘 하루 우리 모두 하느님 의로움의 도구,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내 안에서부터 드러내는 주님의 의로움의 도구로서 내 자신을 하느님께 봉헌하는 하루. 그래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주님 말씀과 함께 예수님의 오심을 잘 준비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생각보다 강한 힘을 갖고 있고요. 우리들 안에서 하느님을 찾는 갈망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 힘이 우리들 안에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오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나는 예수님을 반드시 만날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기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숙제 드릴게요. 오늘 숙제는 뭐냐? 나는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게 된다. 이거를 좀 자주 기억하는 오늘 하루를 보내보기, 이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과 함께 우리 하루하루 성실하게 말씀 실천하면 종말을 가장 잘 준비하는 신앙인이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아멘.